11월 첫날부터 매서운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아침 중부지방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올가을 들어 가장 추웠는데요. 특히 강원 산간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광덕산 기온이 영하 10.3도를 기록했고요. 철원이 영하 6.1도, 서울이 영하 2.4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영하권 추위 속에 내륙에 얼음이 얼고 서리가 관측된 곳이 많았습니다. 낮 동안에도 찬바람이 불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고요. 이번 가을 추위는 목요일까지 이어지다 금요일부터 평년 기온을 되찾으면서 풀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공기는 차갑지만 하늘 표정은 좋습니다. 전국적으로 쾌청한 하늘 드러나면서 가시거리가 대부분 20km 안팎 시원하게 트여 있습니다. 종일 전국이 맑겠습니다. 낮 기온 전국적으로 6도에서 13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는데요. 쌀쌀하겠습니다. 서울 8도, 청주 8도, 안동, 대구 10도에 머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